여보세요.
저예요, 아버지.
아유, 니에 알죠 알죠. 지엠이 죽고 한 번을 안 찾아오는 우리 아드님 아니십니까?
아, 죄송해요. 제가 좀 바빠서.
아유, 바쁘신데 전화를 다 주시고 돈이 떨어지셨나봐요.
뭔 소리예요? 주실 돈도 없으면서.
숨겨둔 유산이 좀 있긴 한디 그냥 사회에 기부혀야 쓰겠구먼.
예? 유산이요?
그 내가 일전에 부산에 놀러갔다가 작게 사둔 땅이 하나 있는디.
네? 땅이요? 아니, 무슨 땅을...
라면 땅. <laughs> 에라이 모질한 놈아, 어떻게 구라를 칠 때마다 속냐?
아, 끊을게요.
어릴 때랑 다를 게 없어. <laughs>
엄마 미워. 엄마 뱃살 복미선.
어? 우리 손주 목소리네. <laughs> 고놈 새끼, 지애빌 닮아 인성도 글러 먹었구만.
무튼 요즘 별일 없으시죠?
별일? 있지! 옆집 박씨는 아들이 크루즈 여행 보내줘서 회춘하고, 앞집 박씨는 딸내미가 가발해줘서 회춘하고, 뒷집 강아지는
아무튼 이번 설날도 좀 찾아뵙기 힘들 것 같아서 연락드렸어요.
에라이 싸가지 없는 놈아! 바쁘면 다냐? 네 애민 너 하나 보고 살았는데 죽었다고 신경도 안 써? 이래서 나중에 지 애비 장이나 제대로 치러 죽었어?
뭘 또 그렇게 말하세요? 제가 이래서 아버지한테 연락 안 하는 거예요.
뭐?
그동안 저한테 뭘 잘해주셨다고 그렇게 말하세요? 예? 아버지야말로 바쁘단 핑계로 가족도 내팽개치셨잖아요.
아니
아, 끊을게요.
아유, 내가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지. 슬슬 나가볼까?
애기야, 왜 자꾸 칭얼거려? 자꾸 그럼 오빠가 혼내줄 거야. 땡! 왜 씨발 깜짝이야! 아, 뭐예요?
아니 뭔 핸드폰에 대고 지랄 염병을 떨고 있대. 뭐 하는 거여?
예? 아니, 영통 모르세요?
영통이 뭐여? 영감통구이?
아니, 그런 무서운 소리 하지 마시고요. 영상통화요, 영상통화. 상대방 얼굴 보고 통화하는 거.
이야, 그런 게 있어? 세상 참 좋아졌구만. 혹시 그거 나도 할 수 있는가?
에이, 안 되죠.
이 새끼가 노인이라고 무시하는 거야 뭐야?
아니요, 할아버지. 그게 아니라 할아버지 핸드폰이 옛날 거라 영상통화가 안 된다고요.
아, 그래요? 이거 나름 좋은 핸드폰인데.
에이, 그런 낡아빠진 폴더폰을 요즘 누가 써요?
이것도 지 주인처럼 늙다리 취급받는구만. 잘 있었나? 동민이 고놈 새끼인 이번에도 바빠서 못 온디야. 쌍놈 새끼! 이런 날 와서 지 엄마도 보고 나도 좀 보면 얼마나 좋아. 키워봤자 지한테 못해준 것만 기억하지. 쎄빠지게 벌어서 먹이고 입히고 지 학교 보낸 건 기억 못한다니까. 에이. 알겠어, 그만할게. 그러니까 나랑 같이 좀 가지 뭐 그리 급하다고. 에휴, 사는 거 재미도 없는데 나도 그냥 당신 따라갈까. 에휴, 에이 옌병, 누가 똥을 여기다 갈겨놨어? 응? <laughs> 네가 싼겨? 에이 똥개 새끼가, 여기가 네 화장실이요? 온갖 곳에 똥을 싸갈겨놓고 지랄이야 지랄이! 뭘 잘했다고 웃어 이놈아! 에잉, 안 춥냐? 추우면 따라오던가. 에이 똥개 새끼, 더러워 죽겠네. 꼭 애처럼 걷는구만. 우리 동민이도 저럴 때가 있었는데.
에이 새끼야, 가만히 좀 있어봐. 아휴, 내 몸뚱아리 씻기도 벅찬데 요놈의 개까지 씻기고. 아이고 내 팔자야. 요놈아, 넌 어째 씻기 싫어하는 것도 동민이랑 똑같냐? 아, 옳지. 넌 이제부터 동동이다. 네 이름은 동동이여, 동동이. 동동아, 씻으니까 좋지. <laughs> 자, 동동아, 밥 먹자.
아버님, 정신이 좀 드세요? 이 정도면 많이 아프셨을 텐데 어떻게 버티셨어요?
늙은이가 아픈 게 뭐 대수라고. 죽을 때가 된 거지 뭐.
췌장암 4기예요. 수술은 어르신 연세가 있으셔서 어렵고 당장 항암 치료라도 받으셔야 돼요.
아니, 췌장암 4기? 그럼 정말 곧 죽겠구만 그래.
네, 얼마 남지 않으셨어요.
이놈아, 지 주인이 아픈 것도 모르고 아주 그냥 신났구만 개놈 새끼가. <laughs> 우리 산책하러 갈까? 아니, 이게 뭐... 아유.
나 이제 가야 돼. 안녕.
응? 동이야!
어?
동이야!
우와, 강아지다.
저 호로 새끼. 동이야, 애미랑 애빈 잘 있냐?
네.
네가 인자 몇 살이지?
8살.
이야, 많이 컸다. 애비 말은 잘 듣고.
네.
동이야, 요놈이 그리 좋냐?
네, 엄청 좋아요.
그래? 그럼 요놈이랑 살면 어떨 것 같아요?
엄청 좋죠. 같이 살면 맨날 맨날 예뻐해주고 씻겨주고 잘 돌봐줄 거예요. 할아버지, 강아지 나 줄 거예요?
그 대신 할애비 여기 온 거 네 애미랑 애비한텐 비밀이다. 말하면 할애비가 도로 데려갈겨.
네.
<laughs> 그려 그려. 부모님 말 잘 듣고. 얌마, 거 가서 남데나 똥갈기 만져. 알겠지? 아휴, 춥다. 이제 가야겠다.
할아버지, 근데 얘 이름이 뭐예요?
동동이, 얜 동동이여.
동동이? 우와, 귀여워.
그럼 할아버진 간다. 동동이 잘 돌봐주고 엄마 아빠 말 잘 들어야 된다.
네, 할아버지. 아빠, 강아지.
아니, 웬 강아지야?
누가 키우라고 줬어.
아, 준다고 덥석 받아오면 어떡해. 털 날리고 시끄럽고 여기저기 똥 싼다고 엄마가 싫어할 텐데. 도로 갖다 놔.
아니야, 우리 동동인 털도 안 날리고 짖지도 않고 똥도 안 싸.
잠만, 강아지 이름이 뭐라고?
동동이.
너 동동이? 모처럼 재밌었네.
아버지, 동이가 밖에서 강아지를 데려왔어요. 신기한 게 이름이 동동이래요. 기억나세요? 아버지가 저 어렸을 때 동동이라고 불렀잖아요. 그래서 아버지가 갑자기 생각나더라고요. 아버지, 전에 전화로 막말해서 죄송해요. 결혼하면서 아버지를 이해했다고 생각했는데 어머니 돌아가시고 너무 제 생각만 하고 산 것 같아요. 조만간 가족들이랑 동동이 데리고 찾아뵐게요. 개라면 질색하시는 거 아는데 그래도 막상 보면 예뻐하실 거라고 믿어요. 그럼 다음에 봬요, 아버지.